수지예본교회에서의 첫 수요 설교인데요. 1년에 아마 한두 번 정도 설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매주 토요일 새벽 때 이렇게 뵙게 되는데요. 여기서 뵈니까 더 예쁘고 잘생기신 것 같습니다. 아마 찬양의 은혜가 있어서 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수요 설교 제목을 DECRECENDO를 지날 때로 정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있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영어 단어 좀 썼는데 서두부터 제가 음악 용어를 좀 설명하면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음대를 나온 것은 아니지만 중학교, 고등학교 6년 동안 음악은 100점을 다 맞았기 때문에 그 자격으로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악의 기초 이론 중 자주 사용하는 용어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크레센도라는 용어입니다. 소리의 강약을 표현하는 것인데 우리말로 하면 점점 세게, 점점 강하게죠. 이 표시가 되어 있는 구간에는 모든 악기가 다 점점 세게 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 반대도 있습니다. 크레센도의 반대말이니까 데크레센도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점점 더 약하게 여리게입니다. 이 구간을 지날 때는 모두가 다 소리를 어떻게 해요? 작게 내야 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네. 갑자기 소리를 작게 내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조금씩 작게. 그래서 이 구간의 끝에는 정말 희미하게 소리가 들릴락 말락 할 정도로 연주를 해야 됩니다. 베토벤의 교향곡 5번 운명이라는 곡을 다들 아실 텐데 특히 1악장에서의 시작이 어떻죠? 빠바바밤 빠바바밤 이렇게 합니다. 이 서두의 강렬함이 정말 커서 한 번 들었던 사람들은 잊을 수 없는 그 강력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곡 보면 한번 30분 정도 넘는데 한번 들어보시면 강약 조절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베토벤이 이 5번 교향곡을 작곡할 때 그는 자신이 이제 귓병으로 인해서 계속 소리가 들리지 않았던 때였고 그래서 사람과의 대화도 부자연스러웠던 때였다고 합니다. 음악을 잘 모르는 제가 이 곡을 들어도 아, 베토벤의 인생이 이 곡 안에 담겨 있구나를 느낄 정도였습니다. 우리의 삶도 인생도 음악과 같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떨 때는 모두의 주목을 받을 만큼 화려하고 강한 때가 있습니다. 또 반면 데크레센도의 구간을 지나게 되는, 그래서 서서히 서서히 여리고 약해지는 시기도 있습니다. 특별히 이 데크레센도의 기간을 참 길게 겪고 계시는 성도님들 계시다면 우리 인생의 진정한 지휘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끝내 고난을 넘어 환희와 기쁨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온전히 인내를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을 앞두고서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노예로 살고 있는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기 위해 모세를 리더로 세우셨죠. 하루아침에 이 중대한 일을 맡게 된 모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뭔가 하나님이 미리 사인을 주셔서 마치 크레센도처럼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강하게 준비하게 하신 것도 아니고 예고도 없이 포르테시모로 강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신 겁니다. 제가 모세였다면 3장 전으로 돌아가고 싶었을 것 같아요. 불이 붙은 떨기나무에 내가 괜히 관심을 보였다가 이 난리가 났다고 자책하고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 3장에서 아무리 하나님이 모세에게 친히 말씀하셨어도, 그리고 오늘 본문 전인 4장 전반에서 아무리 하나님이 기적을 보이셨어도 모세는 이 일이 너무나 크고 두려웠을 것 같습니다. 모세가 아니라 그 누군들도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수백만 명에게 출애굽하자고 설득해야 되죠. 400년을 하나님을 잊고 살아온 그 대상에게 하나님도 설명해야 합니다. 다독이고 때로는 지시도 해야 하는 그 일인데, 더군다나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세 스스로가 가장 못하는 일이 뭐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0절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역시 그러하니
뭐라고 말하죠? 말을 못하는 게 그냥 못하는 게 아니라 본래 말을 잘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이죠? 태어날 때부터, 날 때부터 자신은 말을 잘 못했는데 시간이 지났어도, 지금 이 당시에 모세의 나이가 어떻습니까? 80이거든요. 80이 되어서도 말하는 것만큼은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결코 바뀔 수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 못한다는 것이 언어 구사 능력이 떨어져서 대화가 힘들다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 사람 앞에서의 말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모세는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말 못하는 것, 이것만큼은 제가 어떻게 해서도 해결되지 않았어요. 3장에서 금방 제가 하나님을, 초월적인 하나님을 그 기적을 경험했어도 이 문제만큼은 어떻게 못하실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모세의 이 말에서, 이 표현에서 무엇을 느낄 수 있습니까? 저는 오래된 그의 상처와 아픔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동시에 그런 생각도 듭니다. 모세의 약점과 이 아픔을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시켰어야 했을까? 성도 여러분, 저희의 삶에도 간혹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정말 이것만큼은 도저히 자신 없는 건요. 이것만큼은 노력조차도 하기 싫은 것, 하기도 싫고 하지도 못하는 그 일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실 때가 있습니다. 전조로, 크레센도로가 아니라 갑자기 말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1절 새번역 성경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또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이를 만들고 듣지 못하는 이를 만들며 누가 앞을 사람이 되게 하거나 앞 못 보는 사람이 되게 하느냐? 바로 나 주가 아니더냐. 이 대목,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결코 할 수 없는 일들 앞에서 특별히 자신의 오래된 아픔을 갖고 있는 그 문제에 대해서 거절을 해야 할 때, 저 이거 할 수 없어요 라고 거절할 때 그 이유를 어디에서 찾죠? 환경에서 찾거나 아니면 자기에게서 찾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애초에 접근이 다르시죠. 나를 둘러싼 환경과 그런 환경에 놓여있는 자신에게 주목할 때 하나님은 보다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십니다. 말을 하고 못하고 앞을 보고 못 보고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는 이가 누구냐는 거죠. 너의 말 못하는 그 아픔까지도 그런 너를 만드는 이가 누구냐라는 보다 근원적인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가요, 11절에 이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한없이 이 10절의 모세에 갇혀 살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한계와 나의 아픔에 갇혀 살아가는 인생 말입니다. 여러분, 하이에나가 동물의 세계에서 그 생존이 참 힘든 곳에서 어떻게 먹고 사는지 아십니까? 상처 입고 경험이 없는 친구들만 노립니다. 성장이 더디고 걷지 못하는 그러한 동물들을, 그 약한 대상을 기가 막히게 포착하죠. 우는 사자와 같이 먹잇감을 찾는 악한 세력도 동일합니다. 우리 마음에, 우리 영혼의 아픈 곳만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내가 못하는 것, 해도 안 되는 것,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도 그럴 것.
그 패배감에 갇혀 한계에만 살아가는 영혼들을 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 못하는 입에 집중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한계 안에 갇혀있는 나 자신에게 집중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인생이라는 저희의 악보가 항상 DECRECENDO로만 구성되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를 포르테의 상태로, 크레센도의 상태로 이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그분의 한마디 말씀만으로도 우리의 인생의 역전을 가져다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래된 아픔과 자신의 한계에 함몰되어 있는 이 모세를 하나님은 당신에게, 하나님 자신에게 모세를 집중시켜줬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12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할 말을 가르치시겠다고 하시는데 그 앞에 표현이 놀랍습니다. 내가 어디에 함께 있다고요? 내 입과 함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함께 계시다라는 이 히브리어는 아누키 에헤임이라는 단어인데요. 구약 성경에 딱 세 번 등장하는데 그 두 번이 바로 출애굽기 4장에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있다면 신명기 31장 23절인데 화면을 보시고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모세가 못하는 그것을 하게 하시겠다는데 특별히 어떤 모세와 함께 하시면서 이를 도우시겠다고요? 그의 오래된 약점입니다. 그의 아픔과 함께 하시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와 임마누엘로 함께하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또 우리의 오랜 상처와 아픔에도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도 바울도 같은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약할 때, 나의 능력이 부족할 때 도리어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강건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나의 무능력일 때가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때입니다.
이 정도가 되면요, 모세가 힘을 얻고 이제 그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는 장면으로 바로 전환이 돼도 될 것 같은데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13절 보시면 오늘 본문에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다시 거절합니다. 수락할 법도 한데 모세는 계속 어디에 머물러 있는 거죠? DECRECENDO의 기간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 구간에서 한 발자국도 벗어나지 않겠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주일에 하나님으로부터 힘과 능력을 얻습니다. 그리고 현실의 문 앞에 다시 서면 어떻죠? 아, 하나님, 그런데 이건 제가 도저히 못할 것 같아요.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 십자가의 큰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서는 내가 이제는 이전과 같이 살지 않겠습니다라고 결단하였지만 막상 다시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그 문제 앞에 서면 여전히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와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세의 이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를 잘 알 것 같습니다. 조금 과장해서 이야기하면요, 제 인생 대부분을 모세의 이 마음에 머물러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래도 못하고 저래도 못하고 상처와 아픔 그리고 열등감과 거절감으로 참 똘똘 뭉쳐 있었던 것이 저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어려서부터 저는 그리고 저의 어머니는 아버지의 가정폭력으로 인해 하루가 멀다시피 이제 폭언과 폭력 속에서 계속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그래서 끝내 어머니가 제 중학교 2학년 때 겨울에 이 시기에 겨울방학 때 아버지와 이혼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혼을 하시게 된 계기도 아버지가 폭력을 행사하시니까 제가 112에 신고를 했거든요. 그렇게 자라온 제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 그 사랑하는 것조차도 거절감을 느낍니다. 무언가를 도전하는 것에서도 이유 없이 열등감을 느낍니다. 무언가 일이 잘못되면 내가 잘못한 것 같고, 친구들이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뭔가 분위기가 이상하면 내가 뭔가 혹시 말을 잘못했나? 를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런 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족을 용서하고 다시 사랑하는 것, 그리고 목회자가 되어서 사람 앞에 선다는 것, 또 사람들의 상처와 아픔에 함께 해야 한다는 것, 정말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심지어 제가 이제 아버지가 돼서 결혼하고 자녀를 사랑하는 일에도 힘들었거든요. 저희 집에 이제 아들 셋 중에 첫째가 이제 출산 2주를 앞두고 있었는데, 이제 아내가 출산하기 2주 전인데 제가 아버지 되는 게 너무 두려웠어요. 그래서 어떤 일을 저질렀냐면 마음을 정리하고자 강원도 어느 산골에 1박 2일 마음 정리하고 좀 갔다 오겠다고, 출산 2주 남았는데 도망간 것은 아니고 허락받고 갔는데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음성인 줄 알고 미안하다고 하고 돌아오긴 왔는데 웃으시라고 하는 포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모세의 이 마음이요, 거듭해서 하나님이 도우시고 능력을 주셔도 하나님 나는 결코 못하겠어요 하는 이 마음은 자신의 존재와 맞물려 있는 심각한 문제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나 심각한 모세의 존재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죠? 거듭 거절하는 모세에게 14절에 하나님은 노하십니다. 하나님이 노하셨다라는 이 표현은 구약 성경에서 선지자들을 제외하고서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주 쓰였던 표현입니다. 그리고 주로 어떤 상황에서 쓰였냐면 하나님과의 신뢰 관계가 깨졌을 때 썼던 그 표현, 하나님이 노하신 것입니다. 저는 이 대목이, 하나님이 노하신 이 대목이 기독교만이 유일하게 갖고 있는 독특한 대목 중에 하나라고 믿습니다. 종교적인 측면에서요, 세상이 만들어 놓은 신에 대한 관념에서 볼 때 인간에게 결핍이 있다, 뭔가 부족한 게 있다. 그 부족하고 그 모자란 것, 그 결핍은 누가 채우는 겁니까? 인간 스스로가 채워야 하는 거죠. 애초에 그런 결핍이 있는 인간을 원하지도 않습니다. 달리 말하면 모세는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세상에 말하는 신으로 여긴 거예요. 내가 이렇게 결핍 있는 사람이니까 나를 사용하지 말아달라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죠? 그 결핍을 당신이 채우십니다. 그 아픔에, 그 입에, 그 상처에, 그 아픔에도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 그 어떠한 신도 인간을 이렇게 대하진 않습니다. 우리의 약함을 자신의 것으로 채워주는 거예요. 존재의 아픔을 갖고 살아가는 것을 안타까워하고 자신의 한계에 갇혀 한없이 그 자리에만 머물기를, 그 자리에서 도저히 벗어나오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화를 내는 그것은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부모일 때만 할 수 있는 거죠. 자녀를 낳고 기르는 부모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도울게. 나를 신뢰하지 못하게.
하나님이 이 노를 바라시는 것은 모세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속성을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미 11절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런 너를, 그런 약함을 갖고 있는 너를 지은 이가 누구니? 나 아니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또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말 잘하는 거요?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신뢰를 원하십니다. 내가 약할 때 도리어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만을 신뢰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이 사건의 결말은 어떻게 끝나죠? 말 못하는 모세에게 말 잘하는 그의 형 아론을 붙여주심으로 일단락 맺습니다. 분명 11절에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말 못하는 자의 입을 지은 것도 하나님이라고 하셨으니까 그를, 모세를 단번에 말 잘하도록 변화시킬 법도 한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 잘하는 아론을 붙여주십니다. 뭐죠? 그의 약점과 그의 아픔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채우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에 자신의 능력을 때마다 기적적인 방법으로 나타내셔서 일하시지 않죠. 어떻게 일하신다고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 원리는 우리의 가정에도 그리고 우리의 일터에도 그리고 교회에도 동일합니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우리의 인생 DECRECENDO의 구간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또 그 구간을 지날 때 비록 모세의 마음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허다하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합니까? 끝내 크레센도로 이끄시는 지휘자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의 아픔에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분을 믿음으로 인생 여정을 끝내 승리의 연주곡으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